자, 그 다음 선수 바로 갈 건데요. 그 다음 선수는 베일 선수를 오늘 분석을 할 건데, 그러니까 베일이 가장 중요한 거는 보통에서 마름으로 바뀌었거든. 근데 베일 같은 경우에는 다들 아시다시피 다 보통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 뭐 얘가 밸런스, 민첩성 밸런스가 떨어지긴 하는데, 그래도 요번에 마름으로 좀 바뀌어서 체감이 조금 변했을 수도 있거든. 네, 아시는 분들 아실 텐데 보통이랑 마름이랑 체감이 조금 조금씩 달라. 물론 마름이어도 강몽인 애들이 있지만, 베일 과연 이게 체형이 보통에서 마름으로 바뀌었는데, 우리 베일, 야, 사이드로 딱 나가지고, 야, 베일, 베일, 베일. 체감이, 야, 그래도 조금 좋아진 느낌이 있긴 하다. 그래도. 야. <laughs> 아니, 그러니까 지금 이게 마름이 돼서 확실히 제가 느끼는 거는 그래도 좋아지긴 했네. 야, 그래도 좋아졌는데? 야, 확실히 슛은 좋네요. 아니, 근데 어차피 제 평가는 주관적인 거니까 여러분들 참고만 하세요. 저는 제가 느끼는 그냥 그대로만 말씀을 해드릴 건데, 일단은 기존에 확실히 보통에서 마름으로 바뀌어서 제가 느끼기에는 그래도 전보다 체감이 좀 좋은 것 같아. 전보다. 그래도 중요한 거는 우리가 흔히 쓰는 윙어들보다는 체감이 안 좋은 건 맞아요. 예, 그거는 맞는데, 그래도 기존의 베일보다는 체감이 좀 괜찮아진 거. 특히나 이 방향키 드리블 그나마 좋아졌어. 이게 이게 확실히 이게 이게 어 확실히 저게 좋아졌어. 저는 기존에 쓰던 베일보다는 좋아진 것 같은데요. 십칠보다 체감이. 방향키 드리블 체감을 좀 보여드릴게요. 방향키로만 하는 게, 기존의 베일보다 좋아. 자, 베일 사이 패스. 그렇지. 베일! 아, 오른발. 아, 베일! 아이, 아이, 까비. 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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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 와, 빨라, 빨라. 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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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 베일! 아, 야, 왜 이렇게 안 들어가, 골. 베일! 아, 하이! 오른발 슛. 오, 뭐야, 이거. 베일 가자. 베일은 치달. 와, 나왔어? 제트디 베일. 달달하다. 이거 키퍼가 좀 바보된 느낌인데? 베일아. 야, 베일 원래 보통일 때는 몸싸움 좋지 않았어? 저렇게 쉽게 밀릴 수 있는 베일이 아닌데. 내가 아는 베일은 저렇게 쉽게 밀리지 않는데, 여러분들. 인정하지? 음, 이거 약간, 약간 몸싸움을 살짝 앗아가고, 아니, 좀 뺏어가고, 지금 느낌이 몸싸움을 살짝 가져왔어요. 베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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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칩슛 선언! 베일! 어우랄랄라. 와, 칩슛 선언인데, 이거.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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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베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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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향키 드리블, 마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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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마름, 마름. 오. 아, 진짜 체감 좋아졌다니까, 진짜. 어, 난 느껴. 기존의 베일보다 체감이 좋아진 게 느껴지네. 나는 그래요, 여러분들. 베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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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블! 야!
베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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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블! 어, 뭐냐 이거? 가장 차이를 느낀 부분은 체감인 것 같아요. 음. 보통에서 마름으로 바뀌면서 확실히 체감이 좋아진, 좋아졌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네, 확실히 보통에서 마름으로 바뀌면서 확실히 체감이 좋았어요. 특히 방향키 드리블이 정말 부드러워졌다. 어, 방향 전환도 딱 이 느낌이었어요, 여러분들. 예. 다른 거는 솔직히 뭐 D슛이나 뭐 제트디나, 제트디는 원래 잘 안 들어갔거든. 그건, 그건 똑같은 거 같고, D 드리븐 슛, D슛은 원래 잘 들어갔으니까 그것도 똑같은 거 같고, 가장 차이를 느낀 부분은 체감이죠. 예, 보통에서 마름으로 바뀌면서 확실히 체감이 좋아진 느낌이었고, 특히 방향키 드리블이 정말 부드러워진 것 같아. 방향 전환도 마찬가지 인 것 같아요. 기존에 쓰던 십칠 시즌 베일보다 이번에 로페 되면서 확실히 좋아졌다라고 생각이 들고, 어, 이건 사람마다 다른 거예요, 여러분들. 사람마다. 평-, 제 평가는 항상 주관적이니까 참고만 하시고 여러분들이 직접 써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인 것 같고, 그리고 또 근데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는 건 흔히 쓰는 윙어에 비해서 아직까지도 체감이 별로다. 이거는 확실한 것 같아요. 이거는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베일이 이제 보통에서 마름으로 바뀌면서 체감이 좋아지긴 했어요. 하지만 이 체감은 기존에 우리가 쓰는, 흔히 쓰는 윙어들, 네이마르, 메시, 뭐 요런 애들보다는 아직까지도 체감이 별로인 것 같아요. 아무리 마름이어도 기존에 쓰던 애들보다는 조금 윙어 체감은 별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근데 기존의 윙어들 비해서는 몸싸움이 좋은 거는 또 확실해요. 그래서 약간 정발 놓고 엘엠 같은 데 놓는 게 가장 좋지. 사 이 삼 일 엘엠 놓고 적극적으로 좀 침투해주고 D슛 좀 많이 차시는 분들 확실히 정발이 좋아요. 제트디가 안 좋아. 예. 물론 키가 크면 체감이 별로일 수 있는데 키가 크더라도 체감이 좋은 애들이 많거든. 근데 얘는 윙어로 쓸 거면은 사실 정발로 쓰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고, 딱 엘엠으로 써가지고 수비력을 갖춘 윙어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충분히 좋을 것 같고, 직선적인 침투와 그리고 D슛, 제트디 말고 D슛을 좀 많이 써보시는 분들이 쓰시는 분들이 베일을 쓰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가뜩이나 또 사 이 삼 일을 쓰니까, 어, 사 이 삼 일 쓰니까 사 이 삼 일 특히 엘엠에 쓰면은 베일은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약발은 아쉽지만 그리고 이번에 요 특히 체감이 좋아진 부분은 기존의 베일보다는 음, 느낄 수 있는 부분이었습니다. 제 평가는 주관적인 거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